안녕하세요. 전 5학년 학생이에요. 제겐 새학기 첫날 친해진 단짝 친구 A가 있어요. 며칠 전 A와 편의점에 갔는데
우리 라면 하나 사서 나눠 먹자. 그래. 와, 맛있겠다. 아, 근데 앉을 데가 없네. 그럼 라면 익는 동안 기다려보자.
라면을 들고 기다리다
어, 자리 났다. 가자. 그래.
실수로 휘청이는 바람에 라면을 다 쏟았어요.
어머, 학생! 안 다쳤어요. 괜찮아요. 네, 좀 괜찮아요. 아유, 이거 내가 치우면 되니까. 여기 건물 2층에 화장실 있어요.
전 화장실로 달려가 울면서 더러워진 제 새 옷을 빨았어요. 나중에 A가 화장실로 왔는데
아, 진짜 배고팠는데 라면도 못 먹고.
집에 가는 길에도 A는 계속 라면 얘기만 하며 툴툴댔어요.
아, 라면 완전 아까워, 진짜.
전 참다 참다 결국
야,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내가 다칠 뻔하고 새 옷도 다 버려서 속상한데 너 진짜 라면 생각밖에 없냐? 아, 애초에 네가 좀 조심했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 진짜 배고팠는데 짜증나게. 뭐? 넌 친구보다 라면이 더 소중하구나. 나 먼저 간다.
그날 이후로 단짝인 A와 완전 어색해졌는데 제가 먼저 사과하기엔 저도 너무 속상하고 화가 나요. 여러분이 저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